지금 저희가 어, 십칠 개월 만에 지프니를 탑니다. 지금 작년 삼월에 타고 지금, 지금 십칠 개월 만에 지프를 타요.
Kunin mo, ano,
저희가 얼마 전에 차를 팔았거든요. 차가 그렇게 일찍 팔릴지 모르고 차를, 어, 이제 판매하는데 좀 시간이 걸릴 걸로 예상이 돼서 페이스북 얘네, 얘네로 치면 중고나라 같은 거예요. 페이스북에 올렸는데 올리자마자 첫 번째로 연락하신 분이 그냥 사갔어요. 그래서 뭐 일사천리 그냥 훅 진행이 돼버린 거예요. 어, 좀 약간 어 하다가 <laughs> 근데 저 가격도 괜찮은 가격 받고 저희가 팔았거든요. 그래서 사실 후회는 없어요. 후회는 없-, 없고, 어, 근데 다만 조금 불편한 게 저희가 이제 한 달 동안은 지프니 없이, 아니, 아니다. 차 없이 이렇게 지프니를 타고 다녀야 되는 거예요. 지프니나 차를 타고, 택시 타고. 저희가 여기 필리핀 처음 왔을 때가 생각이 나요. 저희가 여기 처음 왔을 때가 차 사기 전에는 이렇게 지프니 타고 다녔거든요. 그때는 저는 형, 저희 아이 없고 저희 신랑은 유모차 이렇게 들고 이렇게 다녔었거든요. 그때는 저희 아이가 어려서 만 세 돌 되기 바로 직전이라. 아무튼 옛날 생각이 납니다. 지프니 이렇게 오랜만에 타니까. 지프니도 좋아요. 지프니가 그제 가격이 올랐네요. 지금은 인당 십일 페소예요. 인당 십일 페소. 저렇게 지프니는 이렇게 옆 사람한테 돈을 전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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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달 해주면 저기 앞에 있는 드라이버한테 드라이버가 돈을 받고, 또 만약에 거스름 돈을 받을 일이 있잖아요. 그러면 또 드라이버가 돈을 주자, 주면 또 옆 사람이 받아갖고 전달, 전달 해주고 그래요. 아들, 지프니 오랜만이죠?
네. 내 뒤에 차가 앞에 차들.
어, 뒤에 차 보고 있어? 뒤에 택시가 있네. 지금 코비드 상황이라서 지금 이렇게 가림막, 이 비닐로 된 가림막으로 지금 다 되어 있어요. 이렇게. 예전에는 가림막이 없었, 없었거든요. 그래서 더 많은 사람이, 승객들이 탈 수 있었는데 지금은 가림막이 생기고 또 이렇게 아이들도 다 돈을 내야 되나 봐요. 예전에는 돈을 내지 않고 저희 아이 같은 경우에는 제 무릎에 앉아서 가고 했는데 지금은 지금은, 지금은 다 이렇게 자리 한 자리 차지하고 그러고 가야 됩니다.
다시 뒤에 더 있어.
저 드라이버 앞자리까지도 다 비닐로 칸이 되어 있네요.
음, 오래, 오랜만에 지프니 타니까 재밌습니다. 음. 택시가 쫓아와요. 택시를 탈까 하다가 저희 집 동네에 지프니 station이 있어서 지프니 타는 게 어렵지 않거든요. 집, 저기 여기 필리핀에서는 자기 동네에 지프니 station이 있는 게 굉장히 장점이에요. 물론 길에서 지프니를 잡아서 탈 수도 있긴 한데, 어, 출퇴근 시간이나 그럴 때는 지프니들이 다 이렇게 꽉 차서 와요. 그래서 못 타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station이 있으면 빈 차기 때문에 빈 차를 타면 되니까 굉장히 장점입니다.
What do I?
Uh, you got off the mat. But warrior.
Three, two, one. Oh, no! Hey guys! Guys, guys!
I win.
Wait, wait. How about two of us? Three, two of us. Two v one.
Fix it, fix it.
Two v one. Come on, G. We're gonna two v one.
Three, two, one.
Huh?
Oh! Oh!
<laughs>
But warrior.
No!
You're out. Eh, I win. Three, two, one.
All right. My butt. Butt warrior.
Eh, out of mat. But warrior. Huh?
우리 아들이 동네 누나가 잡아주고 자전거 타고 있어요. <laughs>
Come, please.
누나가 엄청 친절하고 좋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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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개 아파. <laughs> 애들이 저 스케이트보드가 서서 타기도 위험하잖아요. 그러니까 저렇게 배를 깔고 많이 타더라고요. 아, 재밌었어? 또 타고 싶어? 또 탈 거야? 돌아가면서 타고 있네. 아우. 누나가 짱이네, 누나가.
우리 바로 앞에 여기가 냇가, 냇가 이제 시냇물이 흐르니까 나온 것 같아. 아유, 최대한 살려고야. 니 살라고 그러는 거 이놈아. 어, 아, 집게발.
보여? 보여 안 보여?
그러니까 집게발 딱 내세우는 거 봐.
와, 이게 있냐 어떻게? 아야, 뱀 들어오더니.
와, 얘 지금 싸우려고 봐봐.
어, 봐봐, 너 가서 만져봐, 너.
형기야, 봐봐.
만질 수 있어?
얘 싸우려고 지금. 어, 나한테 오지 마. 좋아하는데, 그지?
어, 엄마가 너 처리할 거.
나 못, 지금 이거 봐. 자기가 해야지.
걔 어떻게 냅둬?
풀어줘야지. 얘를 어떻게 먹어. 한 마리 잡아먹어도 뭐 배도 안 부를 거고. 너 공격 안 해. 너 빨리 가라 그러는 거예요. 봐봐, 지금. 딱 집게발 세우고 싸우려고 지금. 왜 여길 와서 그래 이놈아. 안 오면 됐잖아. 슬금슬금 옆으로 가는 거 봐. 이 개를 그냥 밖에 놔줄 거예요.
계속 나와.
응, 응. 형기야, 너 쉬운 신발 신고 나와야지. 지금 요 바깥에. 응, 응. 바깥에 어차피 저 물, 물, 물 있는데 근처에서 왔을 거라고.
물, 물, 물 흐르는 거, 물 흐르는 거 나도 물 흐르는 것도 보여줘.
어, 여기, 여기, 저희 밑에 냇가에 여기 놔줄 거야. 멀리 던져, 그냥. 아이고, 아이고, 잘 가라. 아이고, 딱 지, 사는 데로 갔네.
어?
어, 잘 가, 안녕. 잘 살아. 저희 집 앞에 어, street cat, 그러니까 그 길고양이가 저희가 이제 비가 요즘 계속 오거든요. 그래서 밖에 우산 이렇게 말려놨더니 우산 밑에 싹 들어가 있어요. 안녕. 오, 괜찮아. 너 해치려는 거 아니야. 어, 아, 괜찮아. 거기 계속 있어. 저희가 이렇게 우산을 이렇게 해놨더니 우산 밑에서 이렇게 비를 피하고 있어요. 거기 좋아? 거기 좋아? 거기 좋으면 계속 있어. 음, 괜찮아. 거기 계속 있어. 너 해치려는 거 아니야. 예뻐서 그래, 너. 너가 예뻐서 그래. 예쁘게 생겼구나, 나. 음, 그랬죠? 멍멍이도 짖지도 않네. 나 여기 살아? 저희 집에 저 개가 있거든요. 저희가 키우는 개는 아니고 여기 관리하시는 분이 키우는 개인데 저 개도 저 개가 나이가 많아서 그런지 저 개도 짖지도 않고 음, 거기서 쉬다가 너 가고 싶을 때 가. 괜찮아. 거기 계속 있어도 돼. 다음에 또 보자.